안녕하세요. 오늘은 핸드페인팅 접시 만들기 하러 왔습니다. 먼저 접시 만들 스케치를 해야 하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고민되더라고요. <laughs> 엄청 심각한 표정이죠? 완성된 스케치를 고정시켜주는데 바로 그때
아, 우리 선생님 손톱 너무 화려하시다. <laughs> 어디서 네일 하셨나요?
제가 했어요.
어머, 손재주 정말 좋으셔라. <laughs> 제 네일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만만치 않게 화려하신데요.
선생님의 손톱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네일 할 때 제가 이랬거든요. 나 타락할 거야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타락? 이러길래 나 네일 야하게 해줘. 그러니까 그게 타락이냐?
음.
이러길래 내가 음, 그러니까 없던데. 아, 고작 타락을 하는 게 네일에 호피무늬 그리는 거냐고. <laughs>
자, 다시 수업 내용에 집중하고요.
어.
바로 뒷면에 먹칠을 한 번 더 깔아줍니다.
아, 뒤에 먹지. 깔아서.
깔아주시고
먹칠을 깔고 전전에 그려둔 그림 위에 한 번 더 그려줍니다.
어, 그대로 선 따라 그려주시면 이렇게 나와요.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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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음.
이렇게 그림.
아, 그, 아, 그거 송곳같이 생긴 걸로.
음. 이렇게
선 따라 그린 그림이 접시 위에 이렇게 나타났어요.
짠짠짠. 이렇게.
오일은 좀 닦아주신 다음에 새로 묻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음. 이거 오일이에요?
네, 네. 부시는 오일이에요.
음. 음.
물 아니고.
음. 제가 왼손으로 그려가지고. 아, 이거 오른손으로 그릴까? 왜? 왜?
아, 이거 들려고, 아, 좀 편하게 이쪽으로 옮겨 들려고 하다가.
음.
아, 잠깐만.
제가 양손잡이라 왼손으로 색칠할지 오른손으로
아, 이거 왼, 왼손이 편할 것 같아서 아, 나 양손 다 써가지고.
아, 양손 접시
색칠할지 고민 중이랍니다.
음.
부럽네요.
음, 오른손으로 파겠어, 이거.
일 번 휴게소 뱀 이 번 고속도로 가족, 삼 번 노마드 가족.
손에 힘을 빼고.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고릴라나 샵 일공칠칠. 손을 좀 이렇게 접시에 붙이던가 이렇게 해야 좀 덜 떨릴 텐데요.
음. 음? 손, 손을 어떻게 붙여요? 접시. 아, 이렇게 붙여가지고?
응, 그러니까 떨어져 있으면 그만큼 좀 더 떨릴 거예요.
음. 붙여도 또 바들바들 거리면서 <laughs> 수전증 있네.
손이 자꾸 떨려서 색칠할 때 조금 힘들었답니다. 집중해서 열심히 색칠하기. 너무 집중해서 색칠해서 정지화면 같죠?
면역력 떨어지지 않도록 건강 챙기셔야겠습니다. 초겨울 추위는 내일도 계속되다가
보기보다 너무 어렵더라고요.
굽기 전에 한번. 응. 일단 이렇게 중간 작업.
중간 점검, 또다시 찾아온 정지화면 같은 모습. 눈에 불이 나죠? 눈과 눈썹으로 일하는 것 같네요. 눈만 껌뻑껌뻑거려요. 자, 이제 색칠 끝! 다 색칠한 접시입니다. 이 접시가 가마에 구워지고 나면 또 어떤 모습일까요? 이것도 역시 가마에 구워야 해서 며칠 뒤에 찾으러 올 거랍니다. 며칠 뒤
선생님! 네, 접시 찾으러 왔어요. 아, 아 더워. 아이고.
선생님께서 포장까지 해놓으셨더라고요.
접시. 이거예요? 응, 응. 어.
다 완성된 접시. 요건 첫날 수업에 제가 만들고 가마솥에 잘 구워진 머그컵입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과 인증샷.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도 감사합니다.